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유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육 개월 내로 얻게 될 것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섯 장의 카드가 있는데요. 이 안에는 여러분들이 육 개월 안에 얻을 수 있는 것 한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과연 무엇을 선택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십 초 드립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각자 번호의 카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다이아몬드 십 번이 나왔네요. 이 번은 하트 이 번이 나왔습니다. 삼 번은 조커가 나왔네요. 사 번은 클로버 A가 나왔고요. 오 번은 다이아몬드 A가 나왔습니다. 자, 자신의 카드를 기억해 주시고요. 첫 번째 카드인 다이아몬드 십 번부터 타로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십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육 개월 내로 무엇을 얻게 될까요? 자, 이미 그 정답은 나와 있고요. 왜 이 카드가 나왔는지를 한번 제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다이아몬드 십 번의 의미는요, 사람이에요. 인간관계, 그리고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는 것. 그러니까 일 번 이 다이아몬드 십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인복이 없는 분들이라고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인복을 갖게 된다라는 건데, 사실 주변에 사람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사람을 더 얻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카드를 펼쳐보니까 혼자 살아왔네. 나 도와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죠. 내가 그렇게 바닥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계속 외톨이였고 혼자였고 나 혼자서 이 상황을 해결해 나가야 됐는데 아직도 이 상황을 해결하지 못한 상황으로 보여요. 자, 가장 먼저 충격을 받은 건 죽음 카드입니다. 이 죽음 카드를 시작으로 했다는 거는 그냥 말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죽을 만큼 힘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바닥을 쳤고요. 뭔가 하는 것이 끝났거나 아예 그냥 절망적이 됐거나 이런 상황들을 의미하는데, 펜타클 기사가 나오죠. 펜타클 기사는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이 일단 환경적, 나의 현재 처한 상황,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요. 그 하-, 상황이나 환경이 멈춰 있다, 이 자리에 중지되어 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죽은 카드 다음에 이게 나왔다는 건 정말 많이 힘들었다는 거고, 그 힘든 상황에 아직도 머물러 있고 벗어나지 못하고 극복하지 못했다라는 상황으로 보여요. 그리고 마지막 카드로 소드 이 번이 나옵니다. 소드 이 번 같은 경우는 이 상황을 극복해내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결단이 서야 하고 행동을 해야 되는데 어깨가 너무 무거운 거야. 나 혼자서 이 상황을 해결해내기가 힘든 거야. 그래서 누군가가 도와줬으면 좋겠고 나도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 라는 마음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조언 카드로 소드 페, 어, 페이지, 소년이란 뜻이죠. 소드 소년이 나왔는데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내가 앞으로 무언가를 해야 되는지를 알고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는 머릿속에 알아. 근데 아직도 나는 과거에 얽매여 있다는 거야. 그 과거에 얽매여 있다는 게 미련이나 이런 게 아니에요. 옛날의 것들, 지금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옛날의 것들이지. 그런 것들이 아직도 나를 발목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 상황들 때문에 내 혼자 힘으로는 좀 부족하다. 누군가가 나를 도와줬으면 좋겠고 나에게 조금만 손길을 내밀어 준다면 내가 훨씬 더 수월하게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건데요. 당신은 육 개월 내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한 사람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내가 볼 때는 여섯 사람 정도로 보여요. 음, 얼굴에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여섯 사람 정도거든요. 그 정도로 당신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날 거고요. 육 개월 내로 이 상황들이 많이 호전이 될 수 있어요. 상황 자체가 이미 끝났는데 벗어나기만 되는 상황이어서 본인의 의지는 충분히 있고, 그리고 주변에 도와줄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카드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잘 될 텐데, 혹시나 이 상황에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무엇을 조심해야 될까요? 자, 루시퍼라는 악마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역시나 죽음 카드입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죽음이 한 번 나왔는데 또다시 나왔죠. 이건요, 한 번 더 고비가 있다는 뜻이에요. 당신은 육 개월 내로 한 번에 더 큰 고비가 있어요. 지난번에 겪었던 것과 비슷한 고비의 형태일 것 같아요. 많이 힘들 거예요. 육 개월 내로 분명히 나에게 안 좋은 일이 한 번이 일어나는데 이번만큼은 반드시 극복하기가 좋아져요. 그리고 지금 조언이나 혹시 모를 조심해야 될 카드로 죽은 카드를 뽑았는데 이 죽은 카드에는 좋은 의미가 사실 담겨져 있어요. 뭐냐면 상황이 끝난 만큼 그만큼의 양으로 호전될 것이다 라는 뜻이 들어있거든요. 여기에서도 들어있지만 여기서는 그냥 그 단어 자체 리딩으로 들어간 거고, 조언 카드로 뽑은 죽음에서는 앞으로의 분명히 희망이 있어요. 죽음 카드에 이 그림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태양이 뜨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겪는 고비가 마지막 고비예요. 육 개월 안에 일어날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 그러니까 사람들로 인해서 이번에는 더 빠르고 쉽게 극복할 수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견딜 수 있어요. 분명히 극복해요. 당신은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카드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하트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과거를 좀 볼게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육 개월 내로 얻게 될 것은 이미 카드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왜 이걸 얻게 되는지 좀 궁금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한 장을 더 뽑을게요. 이분들만 특별히 뽑는 건데 그건 이유가 있어요. 리딩할 때 알려드릴게요. 왜 한 장을 더 뽑았냐면 이거 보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음, 역시 하트 이 번 선택하신 분들은 연애거든요. 사랑이거든요. 아마. 어, 근데 제가 이 카드 자체가 연애를 하게 된다는 의미인데, 그래서 왜 한 장을 더 뽑았냐? 연애 중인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연애를 해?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더 좋아지나? 그건 아니에요. 이 카드는 얻는 것이란 말이에요. 육 개월 안에 얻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연인을 얻게 된다라고 했어요. 일단은 솔로분들 먼저 할게요. 자, 아니야. 일단 리딩 전체적으로 들으세요. 자, 펜타클 사 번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현재 상황에 안주하고 싶지 않고 벗어나고 싶어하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에요. 근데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요. 어, 자, 이 카드가 이제 연인에게는 다른 의미로 적용될 수 있는데 솔로부터 말씀을 드리면 내가 이제 무언가 할 수 있는 시기가 되었고 자유로운 시기가 되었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앞 뒤에 나와서 이제 축하할 만한 일들 혹은 친구들이란 단어까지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당신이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상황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지금 상황이 꽤 괜찮아요. 내가 힘든 상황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분들은 연애를 못했던 이유가 뭔가 상대방에게 너무 의존적이 되거나 아니면 내가 힘든 상황에서 연애하는 게 좀 사치같이 느껴졌거나 연애 자체가 뭔가 하나의 또 어떤 노력을 하는 거로서 그러기엔 내가 지금 다른 데 쏟아야 될 노력이 너무 많기 때문에 힘들어서 연애를 못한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상황적 여유가 괜찮아졌고 전에 있던 상황으로부터 많이 극복된 상황이기 때문에 나는 이제 무언가 다른 걸 갖고 싶다라는 욕망이 좀 생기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동안은 갖고 싶었으나 갖지 못했던 것이라고 나와요. 근데 지금의 주제가 이미 하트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적용을 한다면 연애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귀고 싶었던 사람이 있었거나 혹은 연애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그동안 일부러 참고 지금은 연애할 수가 없어, 자격이 없어, 너무 사치야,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 많아서 육 개월 내로는 솔로이신 분들은 연애를 할 가능성이 분명히 높아요. 본인의 의지가 많고요. 이미 얻게 될 것으로 하나를 뽑으셨기 때문에 저의 기운을 뽑아서라도 분명하게 연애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커플이라는 거지. 그래서 한 장을 더 뽑았어요. 이 한 장이 여기를 대신하는 거예요. 자, 소드 에이스로 바뀌었어요. 소드 에이스는요, 결단을 내리는 거고요. 연애에 있어서 칼이 나오는 건 정말 안 좋은 의미예요. 무슨 말이냐? 육 개월 내로 헤어지시게 될 거예요. 근데 왜 아까 이 카드가 연인에서 다르게 적용된다 말씀드렸냐면, Magician 카드는 커플에게 있어서는 바람둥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두 분이 아마 이성 문제 혹은 동성 커플이라면 동성 문제, 그러니까 우리 커플 이외 제삼자의 문제로 싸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싸움의 결과로 그 전부터 마음에 안 들었던 것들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육 개월 내로 이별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근데 뭘 얻게 된다 했죠? 연인을 얻게 된다 했죠. 그래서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헤어짐과 동시에 다른 사람을 금방 만나게 되실 거예요. 그게 언제까지? 육 개월 전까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별을 육 개월 내로 하시게 될 것 같고요. 육 개월 내로 새로운 인연을 또 시작하시게 될 것 같아요. 어찌 보면 환승 이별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바람둥이 카드가 꼭 상대방보다는 본인에게도 해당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뭐 타로의 세계는 일단은 저의 주관에 떠나서 객관적으로 설명을 들어야 되니까 뭐 환승 이별을 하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내로 헤어지시고 다른 사람 만날 수가 있다. 어찌됐건 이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생기게 될 겁니다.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사실 연애에 맞춰서 뽑은 카드이기는 한데 한 가지 더 느껴지는 건 계약이에요. 그래서 혹은 회사나 아니면 소속사나 이런 것을 바꾸게 되는 분들도 있겠습니다. 네, 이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삼 번 카드 조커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조커를 선택하신 분들은 과연 육 개월 내로 무엇을 얻게 될까요? 근데 이미 저는 알고 있고요. 왜 이 조커를 얻게 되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찾아볼게요.
조커는 무슨 의미가 생각이 나세요? 그 의미를 아시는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많이 힘들게 살아왔구나. 경쟁부터 싸움, 다툼도 있었고, 근데 꾸준하게 자기 일을 계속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도움을 내밀 데가 없었다라고 보이네요. 많이 힘들었구나. 자, 조커 카드의 의미는요, 치트키입니다. 무슨 말이냐? 운명이에요. 제가 이 카드를 어떤 의미로 뽑았냐면 타로 카드 중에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가 있어요. 바로 운명적인 만남 혹은 운명적인 순간을 의미하거든요. 조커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육 개월 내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실 거예요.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타로의 기운으로 여러분들에게 불어넣어 드릴게요. 육 개월 안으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건데요. 이 기적 같은 일은요, 너무나 바래왔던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내가 곤경에 처했을 때 갑작스럽게 기적같이 극복되는 일이 일어날 거예요. 제가 분명히 기도하겠습니다. 이분들은 기적이에요. 그리고 운명 같은 순간을 갖게 되실 거예요. 너무나 축하드려요. 그래서 제가 상황을 펼쳐보았는데 도움을 요청할 데가 없다. 하지만 나는 내 스스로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소처럼 일해야 된다. 그러나 지금 나의 상황은 너무나 힘겹다. 이 상황이 빠르게 지나갔으면 좋겠고 지금도 이 상황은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고 있다. 그리고 경쟁의 카드, 싸움의 다툼의 카드인데요. 무언가 계속 긴급하고 빠르게 지나가야 되고 뭔가 빠르게 지나가고 있고 너무 바쁘고 도움을 요청할 데는 없고 나 혼자 하고 있고, 이건 뭔가 괴로움보다는 뒤에서 괴물이 쫓아와서 뛰어가는 느낌이에요. 전투적이라는 거죠. 근데 열정보다는 지쳐있는 게 많이 느껴져요. 이분들에게는 치트키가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일단은 지금 하듯이 달려나가세요. 계속 달려나가다가 한번 넘어지거나 갑자기 엎어질 때가 있는데 그때는 이 카드가 와서 여러분들을 육 개월 내로 도와줄 겁니다. 자, 그러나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겠죠. 무엇을 조심해야 될지 우리 미리 알아볼까요? 미리 알아두면은 조심하는데 아주 유용하니까 지금부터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무엇을 조심해야 될까요? 자, 이 카드는 당신 주변에 여자의 적이 있어요. 성별은 여자고요. 당신보다 연상 혹은 선배예요. 연장자예요. 당신을 괴롭히고 당신에게 뭔가 싸움을 거는 듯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조심하셔야 되는데 한 장 더 뽑을게요.
이 사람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사람이 불안정한데 지금 카드를 뽑으신 분께서 안정화되는 것을 질투해서 나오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조금 정신없겠지만 자기보다 선배나 아니면은 직급에 상관없이 나이가 많은 사람, 이 사람이 여자가 당신을 괴롭힐 거고 이 사람에게 좀 잘해주세요. 좋은 관계를 맺으셔야 돼요. 더럽고 치사하더라도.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힘든 순간에 더 힘들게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요 고비를 넘기시려면 슬기롭게 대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에게 싸움을 걸려 하지 마시고요. 이 사람이 먼저 싸움을 걸 수도 있겠지만 그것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평온하게 지낼 수 있도록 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 기간은 육 개월입니다. 이미 여기에도 육 번이라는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네, 조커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클로버 A 카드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클로버 A를 선택하신 분들은 육 개월 내로 무엇을 얻게 될까요? 사실 이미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의 상황을 조금 더 펼쳐보기 위해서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육 개월 내로 얻게 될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현재 상황은 어떻길래 저것을 얻게 될까요? 지금 이 클로버 A의 의미는요, 무엇이냐면 취업이거든요. 직장이에요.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어떤 명예나 어떠한 승진, 직급 이런 것들이거든요. 아마 근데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특히나 상황 자체가 내가 열심히 달려와서 취업에 성공을 했는데 그 취업 성공한 곳이 그지 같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나는 다시 이직 준비를 할 생각이다라는 걸로 나오고, 취업을 아예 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은 기회가 왔으나 기회가 날아간 경우, 그리고 여기서 이 악마 카드가 무엇을 또 의미를 하냐면요, 코로나를 의미를 해요. 왜냐하면 세균이나 바이러스도 여기에 포함이 돼요. 질병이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내가 취업할 수 있었고 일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자택근무를 하면서도 뭔가 한계가 있었나? 왜 이렇게 다른 준비를 이어서 했다라고 나와요. 본인이. 그리고 본인이 육 개월 내에 얻게 된다는 것이 좋은 직장, 그리고 좋은 직급, 어떤 기회 이런 것들을 얻게 된다라고 나오거든요. 봤을 때 하여튼 열심히 했는데 얻었었는데 그게 날아간 듯한 느낌이 들어서 내가 다시 새롭게 준비해야 되고 다른 걸 얻기 위해 뭔가 고군분투하는 게 좀 느껴져요.
이분들은 육 개월 내로 본인이 얻고자 하는 환경적인, 뭔가 직업적인, 내세울 수 있는 그런 것들 있죠. 일단 직업이 가장 많이 지금 두드러져 보이고요. 합격 같은 시험의 운도 좀 보여요. 그것도 얻게 된다라고 나오고요. 승진도 조금 보이고요. 어떤 기회를 얻는다, 이런 것들이에요. 다 이런 관련 진로, 직업 이런 쪽에 관련된 것들로 보이고요. 육 개월 내로 분명히 얻으실 수가 있고, 지금 상황 자체가 어, 뭔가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바쁘고, 근데 좀 지치고 병행하기가, 그리고 한편으론 기대가 많이 꺾인 상황으로 보여요. 그래서 아마 답답하고 심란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육 개월 내로 혹시나 안 좋은 일이 또 있을 수 있을까 해서 제가 조언 카드를 하나 더 뽑아 볼게요. 아니에요. 지금처럼 열심히 하세요. 음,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처럼 달려나가시면 되고요. 지금 하듯이 계속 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얻으실 수 있고, 이번에 육 개월 내로 얻게 될 이 좋은 기회, 직장, 이것은 아마 새로운 바람을 불어 일으킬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육 개월 내로 얻게 되는 그것을 통해서 다음 육 개월을 더 멀리 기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사 번 클로버 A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이아몬드 A 카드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다이아몬드 A를 선택하신 분들은 육 개월 내로 무엇을 얻게 될까요? 사실 그것은 이미 나와 있고요. 여러분의 상황을 한번 볼게요. 왜 이것을 얻게 되는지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일단은 사람에게 정이 좀 많은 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육 개월 내로 얻게 된다는 게 무엇이 나왔냐면 돈이에요. 당신은 육 개월 내로 가장 얻게 될 큰 운이 금전운이거든요. 그래서 금전적인 상황이 많이 좋아질 걸로 보이는데 왜 돈에 대한 게 나왔을까 하고 펼쳐보니까 음, 본인도 돈이 없는 와중에 무언가 축하하기 위한 경조사비나 아니면 어떠한 뭔가 어, 뭐라 해야 되지? 대접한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밥을 사거나 이런 거 있죠. 그런 걸 통해서 돈이 많이 나갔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본인의 위치 자체가 좀 남들을 많이 케어해야 되고 베풀어야 되는 위치로 보여요. 그래서 돈이 많이 나갔고 그것 때문에 재정적인 상태가 좀 많이 곤란한 상황이다. 조금 답답하다라고 이렇게 느껴져요. 근데 육 개월 내로 당신은 금전적인 것을 얻게 된다고 나왔으니까 상황이 아주 좋아질 거예요.
금전적인 상태로 인한 고민이라고 나오고요. 축하, 경조사 또는 누군가한테 선물, 대접 이런 것을 통해서 남들에게 돈을 많이 썼다라고 그냥 단순하게 굉장히 나와 있고요. 내가 현재 갖고 있는 가장 큰 고민은 돈에 대한 문제입니다 라고 그냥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돈을 얻게 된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육 개월 내로 그냥 금전운은 아주 좋아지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조심해야 될 것도 있겠죠. 자, 무엇을 조심해야 될까요? 내가 금전운이 들어오는데 당연히 좋기만 하겠어요? 세상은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안 좋은 일도 일어날까요? 미리 알아두면 대비를 하시기가 좋아요. 자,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긴다라고 나옵니다. 상처를 받는 일인데 왜 금전과 관련이 있을까요? 이 일을 통해서 내가 갑자기 돈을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충동 소비를 하게 돼요. 그게 가장 문제예요. 당신의 가장 안 좋은 습관 중 하나는 갑작스럽게 돈을 쓴다는 거지. 아, 스트레스 받아. 치킨 시켜야지. 이런 거야. 뭐 치킨까진 괜찮아. 근데 뭐 뭔가를 산다든가 뭐 십몇만 원 되는 거 산다든가 이런 습관이 조금 당신에겐 안 좋은 거고 육 개월 내로도 그런 시점이 한번 와요. 근데 그건 조심해야 될 것이에요. 아시겠죠? 돈에 있어서는 앞으로 돈이 불어날 거니까 적어도 육 개월 내로는 분명히 불어나고 안정화가 될 테니까 그건 걱정 마시고 충동 소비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타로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육 개월 내로 얻게 되는 것들 반드시 얻게 되시길 바라겠고 제가 타로의 기운으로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재밌으셨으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봬요. 이유타로였습니다.